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천 중구의 곳곳을 여행하고 다니는 중구뽑기의 MC 김학준입니다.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요, 오늘 인천에서 아주 큰 페스티벌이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벌써부터 도파민이 돌고 있어요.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인천의 개항장입니다. 이 개항장은 1883년 이후 최초로 선정된 국제도시라고 하더라고요.
오늘 행사가 다른 때보다 더 의미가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행사가 특별하게도 10주년이라고 합니다. 축하해요. 6월 14일, 15일, 9월 20일, 21일 1년에 딱 두 번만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6시부터 10시까지밖에 안 해요. 이거 빨리 즐겨야 되거든요. 얼른 가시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늘 미션 씨 바로 퇴근해드릴게요.
아니. 나 오늘 이 축제를 즐기고 싶으니까 퇴근 안 해도 돼.
아, 법인카드 드릴게요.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긴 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거죠?
네.
오케이, 시작하자. 중구 뽑기를 하면서 느낀 게 있는데 뽑는 건 쉬워요. 근데 뭐가 나오는 게 문제야. 일단 하나, 두 개, 세 개. 소질이 있잖아. 자, 미션 세 개는 자녀가 3명인 사람, 문화재 여행 3년 동안 연속 참여한 분, 인천 중구 유튜브 구독자 찾기. 법인카드는 못 쓸 것 같다. 축제 현장인 만큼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요. 여기 인천 투어 프렌즈라는 곳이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뭐 하는 곳이에요?
인천 개항장의 관광 요소들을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인천 투어프렌즈 운영하고 있는 운영사 대표 김희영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는 관광지 추천만 받는 거예요?
관광지 안내 퀴즈를 통해서 재미있게 이 관광지에 좀 흥미를 느낄 수 있게끔 하고 있고요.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퀴즈를 하나 뽑아보시겠어요? 그냥 접지 마시고요.
아, 잠깐만. 아, 네네네.
자, 퀴즈가 인천이 개항한 연도는 몇 년도일까요?
놀랍게도 저는 알아요.
오, 이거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1883년.
찍으신 거예요?
알죠? 네.
야광 안경을 선물로 드립니다.
야광 안경을 선물로. 저희도 미션이 있습니다. 혹시 인천 중구에 사신 지 얼마 되셨습니까? 어머 세상에. 혹시 인천 중구 유튜브 구독을 하셨나요?
아니요.
아, 오늘 미션이 쉽지 않은데요. 가보겠습니다. 아, 저희 지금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축제를 즐기고 있는데 친구가 쓰레기를 줍고 있더라고요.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추홀구에서 오늘 구경하러 온 이 아이 삼촌입니다. <laughs>
저는 인천인동초등학교 유시원입니다.
아, 우리 시연 친구가 갑자기 쓰레기를 주웠고 있어서 깜짝 놀랐는데 뭐 하고 있던 거예요?
그 도장하고 선물 받으려고.
선물을 주나요?
네, 알고 있기로는 이거 쓰레기 주워가지고 어느 정도 채우면은 그게 도장을 받고 그게 도장이 3개인가를 넘으면 어떤 컵 같은 것도 받고 이런 행사가 있다고 전해들었습니다.
중구일 잘하네요. 쓰레기 좀 많이 모았어요?
아직은 처음이라서 한 개밖에 못 줬어요.
네. 아, 꼭 쓰레기 잘 모아서 원하는 선물 받길 바래요.
네.
안녕.
아.
이야, 정말 축제 현장답게 많은 분들이 함께해서 오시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잠깐 앉아도 될까요?
네, 그럼요.
자기소개 좀 먼저 해주시죠.
인천 이지 운영 담당자 배수연 대리라고 합니다. 저희는 지금 인천시 스마트 관광도시 앱이라고 인천 이지가 있어요.
네.
모바일에서 쿠폰을 사용하실 수 있게끔 쿠폰을 나눠드리고 있고요. 앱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와서 쿠폰 받아가세요. 쿠폰 받아가셨나요? 혹시 사시는 곳이 어딘가요?
인천 서구요.
개항장 처음 와보셨나요?
바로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어떤 마음으로 이 축제에 오셨나요?
아이와 함께 재밌게 즐겨보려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10개 드릴 수 없어요?
마음속으로 그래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 미션, 인천 개항장에 처음 온 사람을 찾아라 그 미션을 하나 성공했거든요. 법카 1회 이용권을 받게 됐습니다. 내놔. 아, 이 향은 자본주의의 스멜이죠. 딱 한 번만 쓸 수 있다고 하니까 맛있게 여기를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역시 축제 현장은요, 이 야시장이거든요. 오늘 많이 팔리고 있나요?
네, 너무 많이 팔리고 있어요. 대박이에요.
<laughs> 오늘 가장 많이 인기 있는 메뉴가 뭐예요?
파전하고 오징어 숙회.
네. 오징어 숙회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네.
잠깐 앉아도 될까요? 아, 고맙습니다. 예. 혹시 커플분이신가요?
네, 커플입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인천에서 사회복지사 일하고 있는 허창수라고 하고요.
저도 같이 사회복지사로 일하고 있는 김수진입니다.
오늘 사귄 지 며칠째입니까? 하나, 둘, 셋.
899일이요.
대단한데? 축하한다고 한번 해주세요. 축하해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축제에 오니까 가장 좋은 게 뭔가요?
저희가 여기 자주 오는데 오늘처럼 사람 많은 날이 많지 않거든요.
아, 진짜?
그래서 사람 많은 거 보는 거 자체가 재밌는 것 같아요.
저희가 퀴즈를 드리는데 맞추시면 원하는 안주를 하나 시켜드립니다. 문제입니다. 오늘 이 행사의 이름이 뭘까요?
인천개항장 국가유산 야행입니다.
검색할 기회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인천 개항장 야행?
자, 맞습니다. 인천 <laughs> 올해로 몇 년째일까요?
10년째.
년째.
객관식입니다. 몇 번 10년일까요?
4번.
정답이에요. 대박! 대박! 제가 법카를 받아왔어요. 미션을 성공해가지고. 여기서 먹고 싶은 거 하나 골라주십시오.
돼지갈비 먹어도 될까요?
당연하죠. PD 양반 갈비 하나 부탁해요. 두 번째 미션도 있어요. 혹시 중구TV 유튜브 구독하셨습니까?
5분 뒤에 제가 해놓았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축제 현장은요, 제가 말하지 않아도 굉장히 뜨겁습니다. 뒤에 한번 보세요. 이야, 정말 대단한데요. 이제 이곳에서 많은 체험 프로그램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건 그거고 이거 뭔 미션을 할 수가 있어야지.
지금부터 상인분과 딱지치기 대결을 할 건데요. 그걸 이기시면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 반갑습니다.
제가 승리를 해야만 법인카드를 받을 수 있거든요.
아, 법인카드.
네.
그렇다면 제가 이기면 뭘 주실 건가요?
좋은 추억이 있습니다.
좋은 추억을 알겠습니다.
<laughs>
법인카드 빵 딱지치기를
좋습니다. 계신 응원의 박수 한번 주십시오. 가겠습니다.
아!
제가 이겨버리면 역적이 되는.
아, 그럼요, 그럼요. 고맙습니다. 한번 대신 도와주시겠어요? 자, 저 진짜 믿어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또 도와주실 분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아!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회식 맛있게 하시오.
오늘 저와 딱지치기를 함께 해주셔서 승리를 해주셨고 한번 자기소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저는 인천 서구에 살고 있는 조미진입니다.
네.
문예림입니다.
추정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게 축제에 함께 즐기러 오셨는데 즐겨보신 결과 뭐가 제일 좋았나요?
처음 와봤거든요. 딱지치기를 이겨서 그게 제일 즐거운 것 같아요.
아, 저희 이제 미션이 하나 있는데 제가 법인카드를 받았잖아요.
네.
오늘 먹고 싶은 거 하나를 사드릴 수가 있어요. 다만 이 미션을 통과하셔야 됩니다. 인천 중구TV 혹시 구독하셨습니까?
네, 했습니다. 네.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 찾았어요. 법인카드 나는 못 쓰고 시민분들을 사드리고 있네요. 4잔 사러 갑시다. 아버님 가만히 있다가 행운 받았네, 행운 받았어. 우리 꼬마 친구들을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한 명씩?
안녕하세요. 저는 김채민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민채입니다.
네, 몇 살이에요?
11살이요.
아, 11년 인생 살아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힘든 건 또 많은 것 같은데 좋은 것도 많은 것 같아요.
아우, 명언이다! 뭐가 제일 힘들어요?
학교에서 숙제나 그런 거 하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럼 뭐가 제일 좋을까요?
친구랑 노는 거,
자, 오늘 이 축제에 왔는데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았어요?
친구랑 같이 스프레이 뿌리고 체험하는 거요.
오, 이때 꼭 해봐야겠다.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이 축제에 꼭 와야 되는 이유가 뭔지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인천의 소중한 역사나 그런 걸 자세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수 배웁니다. 인천의 소중한 역사를 알 수 있는 곳에 꼭 오세요. 안녕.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인천 앞바다 첫 사이다를 개발한 컨템플레이티브 주식회사 대표 정희수입니다.
사이다 개발 어떻게 하신 거예요?
저희가 이제 고유성 찾기 프로젝트라고 사람들의 고유성을 발견하고 선택하게끔 하는 그런 걸 하는데, 그럼 인천의 고유성을 해가지고 역으로 그 인천의 고유성인 사이다를 개발하게 됐어요.
대한민국의 사이다의 시작은 어딜까요?
인천이죠. 1905년에 이제 개항이 되잖아요.
네.
이 사이다를, 그 사이다 공장을 차리셨어요.
그 몇 년 된 거예요?
이게 120년이 됐는데 사라졌다가 저희가 다시 재탄생을 시킨 거죠.
<laughs> 네. 다 하네요.
맛있어요.
그러면 전 대표님 가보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자, 이 부스는 뭐 하는 곳이죠?
저는 헥스터라는 그래피티 작가고요.
네.
그래피티를 시민들이 체험할 수 있도록 부스를 만들었고,
혹시 그래피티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 집에서 못하는 걸 다 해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멀어지면 희미해지고요.
네.
가까이 가야 진하게 나와요. 최대한 가까이서 붙어서 쓰시면 됩니다.
중구TV라고 써보겠습니다.
네.
힘내지면 안 돼요.
아, 이렇게 재밌네요. 빨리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마음이 좀 어떠신가요?
집에도 못하던 거를 할 수 있으니까 기회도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여기 이 축제 첫 번째로 오셨나요?
매년마다.
자주 오게 되는 매력이 있을까요?
이맘때쯤 되면은 생각나는 그런 축제인 것 같아요.
잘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10주년을 맞이해서 밤하늘에 수놓은 듯 정말 아름다운 드론쇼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화려한 드론쇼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함께 이 자리에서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떠셨어요?
인천개항장 야장축제에서 오랜만에 이렇게 축제를 제대로 즐겨본 것 같아요. 또 하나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가 완벽하게 있다 보니까 여긴 또 와야 돼. 1년에 두 번 매년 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오늘만이 아니라 인천 중구뽑기는 다음에 어디로 갈지 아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천의 핫한 곳을 모두 알려드릴게요. 인천 중구뽑기 구독과 좋아요 필수입니다. 안녕.